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2022년 8월 18일 오늘의 믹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3시 30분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23,400불에 거래되고 있고 이더리움은 1,845불에 거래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날의 코인판을 보고 있으면 거시경제의 변동성에 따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영국의 CPI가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7월 FOMC 회의록이 공개되었는데 오늘날 투자자들이 그 마음을 돌릴 만큼의 완화적인 이야기는 아직까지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중국의 경기 하강 속도가 심상치 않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현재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들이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오른 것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날의 코인 시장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가, 거시적인 변동성을 우리가 예측할 수 없으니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에 투자를 하고 오늘날의 시기를 이겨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투자라는 것은 항상 리스크를 진 만큼의 리턴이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애초에 리스크가 없는 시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리스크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시점 자체가 고점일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투자라는 것 자체가 항상 대중의 생각과는 다른 역발상이 필요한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날 위믹스 위메이드에 대한 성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반등의 요건이 점점 더 갖춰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위믹스 고점 저점을 판단하는 데 유용한 지표 중에 하나가 코인 구조대 라이브 방송 시청자 인원을 체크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오늘날 시점 자체는 시청자 수가 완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오늘날보다는 훨씬 더 위믹스 위메이드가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오늘 위메이드는 67,900원에 종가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 30분 기준으로 위믹스는 3,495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오늘 아침경에 위믹스가 갑자기 큰 폭으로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승의 이유는 우리가 명확하게 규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이것을 매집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위믹스의 흐름을 보게 되면 거래대금이 항상 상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가격은 지지부진하면서도 거래대금이 이렇게 많이 붙는 것 자체가 위믹스의 흐름을 달라졌음을 의미하는 하나의 방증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메이드의 두바이 진출에 관련된 기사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위메이드의 두바이 진출은 과거부터 이야기가 나왔었죠. 지난 5월에 위메이드가 두바이에 지사를 설립한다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는 싱가폴, 싱가포르이 최근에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두바이로 많은 기업들이 옮겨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두바이에 지사를 설립해서 그들과 교류하고, 현재 두바이에는 각종 지원 정책이 많이 존재하는데 그 지원 정책을 받아가면서 사업을 영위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을 제시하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두바이 지사를 설립하는 것 자체는 위믹스의 글로벌적인 성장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의 장형국 대표는 지난 17일에 현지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공중파 뉴스 채널인 CNBC 아라비아와 생방송으로 인터뷰를 진행했다 언급을 하고 있고, 블록체인 사업과 intergame economy의 구현, 위믹스 코인에 대한 비전을 소개했다 언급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지 미디어와 인터뷰를 진행한 사실이 존재한다 합니다. 그러니 위메이드가 두바이 진출을 통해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의 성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실제로 아랍에미리트의 왕세자인 빈 살만이 메타버스 시장 구축을 위해서 40억 달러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지난달에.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두바이에 진출한 것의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IR 실장인 김상원 씨에 따르면 현재 잠재적 투자자의 범위가 광범위해졌다 언급을 하고 있고, 유럽, 미국, 아시아 각 지역 국부 펀드뿐만 아니라 중동, 두바이 등 아랍에미리트 지역 내 블록체인에 대한 높은 관심으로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투자자들이 유입되고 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를 위메이드가 볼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팡스카이의 P2E 게임인 드래곤 라자 오리진이 제미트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글로벌 출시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미터는 위믹스와 마브렉스를 잇는 글로벌 P2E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제미터를 처음 들어보거든요. 제미터를 들어보신 분들이 뭐 있으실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플랫폼이 존재한다 보시면 되겠고, 제미터를 실제 들어가 보게 되면 자체 코인도 발행할 예정이고, 뭐 현재 게임도 하나 낼 예정이고, 앞으로 더 많은 게임을 낼 예정이다, 뭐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젠 타이거 모바일과 게임스페이스가 함께 개발 중인 포켓 버프 플랫폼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스 글로벌, 검과 마법, 테라, 코드네임 MT 등이 포켓 버프를 통해서 출시될 예정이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넷마블과 관련된 기사도 하나 올라왔는데, 넷마블 FNC의 자회사인 메타버스 월드가 자체 mainnet 구축에 시동을 걸고 있다 합니다. 한마디로 넷마블 또한 mainnet 전쟁에 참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컴투스 또한 자체적인 mainnet을 개발하고 있고요. 네오위즈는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인 인텔라 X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날의 상황을 보게 되면 위메이드의 선구안이 맞았음이 이미 입증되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4년 전부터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의 가능성을 봤거든요. 그냥 블록체인 게임이 아니라, 그리고 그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다수의 기업들이 위믹스와 같은 길을 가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참전했다는 것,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위메이드의 길이 옳았음을 입증하는 하나의 방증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거라고 봐요. 위믹스 플랫폼이 따라잡히면 어떡할까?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따라잡히는 게 훨씬 더 어렵다고 봅니다. 일단 게임 측면에서 위믹스를 바라보게 되면 미르4라는 킬러 타이틀을 들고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미르M과의 intergame economy도 올 연말에 이루어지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메이드는 굉장히 많은 게임을 현재 onboarding했고 onboarding할 예정이죠. 근데 타사는 어떻습니까? 미르만큼의 성과가 나오는 게임들이 존재하지 않아요. 블록체인 게임 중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기 IP에 블록체인을 붙이는 것이 급급한 상황입니다. 이들을 과연 플랫폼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위믹스는 게임에서 멈춰있는 플랫폼이 아닙니다. 이번 3분기에 mainnet 도입을 이야기하고 있고 DeFi 서비스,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 NFT DAO의 도입 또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게임을 근간으로 하여 더 많은 확장을 이야기하고 있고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사로서 올인 베팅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위메이드거든요. 근데 다른 기업들은 수많은 이해관계자들을 설득시켜가면서 블록체인 플랫폼에 올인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게임 개발사들이 적자에 허덕이거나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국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메이드라는 기업과 그들 기업 간의 격차가 좀처럼 좁혀지기에는 어렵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역사에 있어 큰 분기점이 될 위믹스 자체 mainnet의 도입, 위믹스 달러의 도입 등을 저는 분명히 지켜봐야 된다 생각하고, 이것의 출시 시기 자체가 한 달 정도 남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지금껏 잘 기다려온 만큼 각자의 방식으로 오늘날의 시기를 이겨낸 다음에 위메이드의 분명한 성과를 함께 지켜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